금자님이 오히려 천재시잖아요. 지금 유튜브 몇십만 잘 나가고 그 가을 씨도 그렇고 이거 오히려 지금
겨울시예요! 겨울시예요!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겨울 씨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세구님 다 본다는 거 다 거짓말이었구나.
아니야! 거짓말 아니야.
그래, 우리 이제 느그카이니까 우리 이제 뭐 서로의 근황에 대해서 관심 없는 사이니까 우리 다 끝났잖아요, 세구님.
누구까이 아니에요. 우리 신세카야. 우리 사랑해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뭐 세구님 저한테 바쁘시니까 관심 끄셔도 되죠.
아!
저는 한 개 없어요.
근데 금자 씨한테 미안한 게 하나 있긴 해.
뭐죠?
생일 축하 못 해줘서. <laughs> 다른 사람들 해줬는데.
세구님 제 생일은요?
그게 아니라 신세카이에서 못 해줘가지고 <laughs> 비몽님은 했는데 그게 너무 미안했어.
아니, 비몽이 생일 축하를 해주셨었어?
세훈님 저만 빼고 늘 해주시더라고요. 저는
저는 전날에 연락 와도 세구님 아니, 나는 근데 이거 세구님이 말 안 했으면 몰랐을 거야.
나
나 빼고 다 해줬다는 걸. 나 세구님 이거 언급 안 했다면 나 몰랐을 거야. 아, 갑자기 또 서운해지네. 맞습니다. 1점 뺄게요. 이거 하고 있어도 1점 뺄게요. 할머니 팔순도 밀었어요.
세구님은 나한테만 엄격해 늘.
할머니 팔순도.
아, 맞아. 아니 진짜 금자님. 제가
세구님은 늘 저만 빼고 다 해주시네요.
금자님 그 왜 그런지 알아?
네? 왜죠?
금자님 사랑하니까.
저는 반대입니다.
여기서 우려버리네. <laughs>
아니 진짜 무지무지 사랑하고 금자님 천재니까 진짜 금자님 너무.
그래요, 그래요, 세구님.
팔순잔치도 밀었는데 이거를? 아, 이게 그건가 보구나. 아까 추천해.
그러니까 <laughs> 썸네일이 존나 맛있네. 근데 뭐 아무 생각 없긴 해요. 그냥 오히려 <clears throat> 나만 안 해주는 게 나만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아서 살짝 기분 좋은 그런 느낌? 아닌가? 그냥 까먹으신 건가? 그럼 말고 뭐. 저 아무 생각 없긴 합니다. 네, 근데 뭐 저는 뭐 생일날 뭐 축하 영상 뭐 이런 거 모아서 받아본 적도 없고 뭐 이거 뭐 부탁드린 적이 없으니까 뭐 저기 안 보내주셨겠죠 뭐. 생일 파티 하지 말자 그냥. 하지 말자 앞으로 생일 파티. 그래, 다들 이렇게 뭐 내 생일 축하 안 해주는 사람들밖에 없는 생일 파티 뭐 할래 그냥. 그냥 생일 파티 하지 말자. 그냥 안 하고 그냥 생일 축하도 받지 말고 그냥 생일 파티 하지 말자.
그죠? 근데 또 여러분들 있으니까 하긴 해야 되겠죠?
금자야. 생일 은퇴하시나요?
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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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? 여러분들도 서운하시죠? 그러죠? 역시 생일은 챙겨야 되겠죠?
숯불함님 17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그죠? 아, 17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그죠? 여러분들 막 챙겨주고 싶으시죠?
생일 완치시나요? 야수 틀어주시나요?
그죠? 그래요, 그래요. 그래요, 그래요. 그러니까 나도 여러분들 있으니까,
금자야. 생일은 비방에서 챙기고 와라.
<laughs> 존나 서운하네, 진짜.